전에 무수단을 가지고 북한이 고각 발사를 했죠. 팔십삼 도로.
예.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도 노동미사일을 가지고 고각 발사를 했죠.
예.
뭐 이렇게 전쟁을 가정하는 상황 아닙니까? 북한이 이렇게 노동 스카, 스커드 무수단을 가지고 고각 발사를 해서 수도권 서울을 공격할 가능성은 있습니까? 없습니까?
저는 북한이 정신이 제대로 있는 음, 그러한 음, 사람들이라면 무수단을 고각 발사를 해야 될 이유는 전혀 없다고 봅니다.
그 노동미사일도 이천십사 년에 고각 발사를 했죠.
예.
이때 그 김민석 국방부 대변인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노동미사일의 사거리를 단축해서 쏜 것으로 볼 수 있고 북한에서 남한 전역을 타격할 수 있다. 백육십 킬로미터 이상 고도가 올라갔고 초고속도가 마하 칠 이상이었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마하 칠쯤이면 패트리어트 쓰리로는 요격이 쉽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전쟁을 가정한다면 북한은 한정된 자원, 군사 자원을 가지고서 서울 수도권을 가장 먼저 공격하겠지 않습니까? 그렇다라면은 서울 수도권 방어라는 게 자원이 부족하다면 제일 먼저 우선돼야 되는 게 너무 당연한 상식 아닙니까? 수도권 방어는 못합니다. 서울은.
서울은 서울 나름대로의 방어책을 저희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사드는 못합니다.
음, 현재 성주 위치에서는 어, 제한되는 점이 있는 것은 현실입니다.
제한된다는 게 아니라 못하는 게죠. 언어를 선택 잘 하셔야죠. 제한된다는 건 어떤 의미입니까?
그러니까 사드가 수도권 방어에 기여하지 않는 면이 있어도 수도권 방어는 그 나름대로의 우리의 대, 군사적 대응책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물타기 하지 말아 주십시오. 저는 성주에 배치된 사드가 서울을 방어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물었고 자꾸 그걸 왜 패트리어트로 자꾸 물타기를 하십니까?
그것은 제, 그, 아닙니다. 물타기 하는 게 아니고 제가 그 성주에 배치됐을 때의 작전적 가용성과 제한사항을 제가 의원님께 답변을 드리고 서울은 서울 나름대로의 대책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노동미사일의 사거리를 단축해서 쏜 것으로 볼 수 있고 북한에서 남한 전역을 타격할 수 있다. 백육십 킬로미터 이상 고도가 올라갔고 초고속도가 마하 칠 이상이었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마하 칠쯤이면 패트리어트 쓰리로는 요격이 쉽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전쟁을 가정한다면 북한은 한정된 자원, 전에 무수단을 가지고 북한이 고각 발사를 했죠. 팔십삼 도로.
예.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도 노동미사일을 가지고 고각 발사를 했죠.
예.
뭐 이렇게 전쟁을 가정하는 상황 아닙니까? 북한이 이렇게 노동 스카, 스커드 무수단을 가지고 고각 발사를 해서 수도권 서울을 공격할 가능성은 있습니까? 없습니까? 군사 자원을 가지고서 서울 수도권을 가장 먼저 공격하겠지 않습니까? 그렇다라면은 서울 수도권 방어라는 게 자원이 부족하다면 제일 먼저 우선돼야 되는 게 너무 당연한 상식 아닙니까? 수도권 방어는 못합니다. 서울은.
서울은 서울 나름대로의 방어책을 저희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사드는 못합니다.
음, 현재 성주 위치에서 저는 북한이 정신이 제대로 있는 음, 그러한 음, 사람들이라면 무수단을 고각 발사를 해야 될 이유는 전혀 없다고 봅니다.
그 노동미사일도 이천십사 년에 고각 발사를 했죠.
예.
이때 그 김민석 국방부 대변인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는 어, 제한되는 점이 있는 것은 현실입니다.
제한된다는 게 아니라 못하는 게죠. 언어를 선택 잘 하셔야죠. 제한된다는 건 어떤 의미입니까?
그러니까 사드가 수도권 방어에 기여하지 않는 면이 있어도 수도권 방어는 그 나름대로의 우리의 대-, 군사적 대응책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물타기 하지 말아주십시오. 저는 성주